여러분 반갑습니다. 함께 큐티해주는 남자 이종찬입니다. 제가 요즘에 계속적으로 마음에 두고 경계하며 새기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돈과 물질을 경계하자는 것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저희 집안 환경 자체가 약간 형이하학적인 가치보다는 형이상학적인 가치를 굉장히 우선시하는 환경 속에서 자라나서 저는 정신적인 가치가 중요하지 물질적인 가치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적은 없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돈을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제가 나이를 한 살, 두 살 먹으면서 저를 알아가며 보니까 제가 생각보다 돈을 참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뭐 돈을 좋아하는 게 그렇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성경에서는 돈을 좋아하는 것이 영적 생활에 커다란 문제가 된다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재물이란 것이 얼마나 강력한 파워를 가졌는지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아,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직업적인 성직을 걸어가니까 돈에 대해서 조금 더 경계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돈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과 말씀과 설교를 팔아서 돈을 버는 데에 급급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두 번째로는요, 사람을 경계하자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아, 뭐 사람을 믿지 말자거나 사랑하지 말자거나 그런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으로 채워야 되는 자리를 사람이 채울 수는 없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보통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하나님 보고 신앙생활 해야지 사람 보고 신앙생활해서는 안 된다. 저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신앙생활의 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조금 반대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믿음 좋은 사람들도 하나님만 보고 신앙생활하기 참 힘든데 믿음 없는 사람들이나 불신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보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어요? 그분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믿음이 깊은 분들은 아, 조금 더 믿지 않는 분들을 위하여서 신앙적인 배려가 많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냐면 우리의 앞날이 보이지 않고 미래가 불안할 때, 그래서 때로는 새벽녘까지 잠을 이루지 못하고 너무 두려워서 이불을 쓴 채로 덜덜 떨 때도 우리가 대부분 있잖아요. 그런데 사람은 두려움을 느낄 때 눈에 보이는 가장 중요한 것들로, 눈에 보이는 가장 파워풀한 것들로 어, 자기 둘레를 둘러 쳐놓고 안정감을 누리고 싶어 하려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그 강력한 두 가지가 바로 사람과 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람과 돈이라고 하는 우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인생을 바로 볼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데 오늘 본문 말씀이 좀 인생을 바르게 볼 수 있는 지혜를 제공해 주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생각해 보아라. 하나님이 구부려 놓으신 것을 누가 펼 수 있겠는가? 하나님의 때로는 인생을 구부려 놓으실 때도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 문장이 저는 중심 문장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좋은 때에는 기뻐하고 어려운 때에는 생각하여라. 하나님은 좋은 때도 있게 하시고 나쁜 때도 있게 하신다. 그러기에 사람은 제 앞일을 알지 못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앞일을 알지 못하게 우리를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인생에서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반복되게끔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가 불안하고 보이지 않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 당연한 일이고, 우리는 그 보이지 않는 불안감을 돈이나 사람이라고 하는 다른 것들로 채우려고 하는 강력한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의 쓸 것을 우리보다 더 잘 아셔서 우리를 언제나 채워주신다고 하는데 대체 그때가 언제인지 내가 생각하는 방식으로는 전혀 채워주신 적이 없다라고 여기실지도 모르는데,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신뢰해야 하는 지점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 제 나이 또래 분들은 결혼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저도 요즘에 조금 고민이 되는데, 그런 고민이 들 때마다 마음을 많이 내려놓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결혼이 필요한지 안 한지에 대해서 나보다 훨씬 더 잘 아시고, 하게 되더라도 나와 어떤 사람이 가장 잘 어울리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장 적절한 타이밍에 마련해 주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난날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 모르시고도 잘 살아왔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양자가 된 지금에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버리시겠어요? 우리가 지금까지도 잘 살아왔는데 앞으로는 더 잘 살 거 아니에요. 인생의 경험이 쌓이고 연륜이 쌓이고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점점 더 성숙해 갈 텐데, 우리가 지금보다 나은 삶을 살면 살았지 못한 삶을 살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지금까지도 잘 살아왔으니 앞으로의 일 걱정하지 말고, 앞으로의 일 때문에 불안할 때마다 돈이나 사람으로서 안정감을 느끼려고 하지 말고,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주님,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를 인도해 주실 주님을 바라보자는 것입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스.